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좀 있으면은 이제 대선입니다.
네.
그래서 주요 후보들의 관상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.
네네. 어, 좋지.
네, 그래서 이제 뭐 후보가 다 누군지 아시니까 네, 한번 관상 이렇게 읊어보시면서 보시죠.
네네네네. 네. 어. 짠. 아, 예, 예, 예.
그 국민의힘의 윤석열
윤석열 후보님인데요. 자, 이마가 보니까는 나는 오늘 자세히 봤네. 직사각형형이에요. 그래서 그 이마에 악어상이라고 아마도 표현하면 딱 좋아요. 얼굴 전체적인 관상은 악어, 우리가 악어 알죠? 한 번 물으면 안 나. 그래서 그게 악어라는 자체는 이제 저만의 표현법이 다르거든요. 강물에 있는 모든 물고기든 뭐든 간에 뭐 잡스러운 잡고기든 떠다니는 것들을 잡아서 먹고 소화로 통째로, 그건 통째로 먹거든요, 악어는. 그래서 다 먹고 씹어서 넘기고, 그래서 정화를 시켜, 그 물을. 사실상 물을 나쁘게 흐리게 만드는 게 아니고 정화시켜서 쉽게, 그래서 이분이 뭐 정권교체 뭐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관상대로 지금 추진하시는 것 같고, 눈썹이 볼 때 이게 약간 짝짝이거든. 한쪽이 올라가 있고 한쪽이 내려가 있는데, 그건 뭐냐면은 양극화, 뭐냐면은 선인과 악인이 공존하는 거야. 내 저기에서도, 내 국민의힘 당에서도 나를 도와줄 분, 나를 이용해 먹을 사람들, 요렇게 국민의힘 안에서도 당내, 당내에서도 그렇고, 코는 이제 뭘 표현하냐면요, 이분이 코가 요건 약간 내려가다가 확 보쌈 싸놓듯이, 그냥 왜 우리 보쌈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잖아요, 쌈. 그렇듯이 재물은 사실상 이분이 그렇게 있는 사주는 아니야. 아, 그 왜냐면은 재물이라든가 애정운이라든가 이게 별로 크게 있지는 않아요. 다만 결혼을 늦게 했기 때문에 가정도 지킬 수 있었던 거고, 금전은 이분이 사실 어, 검찰총장 하시고 그러셨잖아요. 그런데 월급쟁이야. 그지? 월급쟁이야. 이분이 진짜 돈을 생각하고 그랬으면은 변호사가 됐든가 아니면 기업에 뭐 법, 뭐 그런 법무팀에 들어가 있든가 그러면 돈을 진짜 많이 벌었을 텐데, 돈을 따르는 사람은 아니다. 코 있는 쪽이 돈은 약간 부족해. 그러나 주변의 사람들이 귀인의 도움으로 많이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은 굉장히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입술이나 입, 입 모양새 같은 경우는요.
입술이 좀 얇은 것 같아요.
예, 입술이 거의 보이지 않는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있나 없나 할 정도로, 이거는 흉이 아니라 뭐 이제 그대로 표현해 줘야 되니까. 왜냐면 구독자들도 궁금하잖아. 우리 그 후보자님이 어떤 관상인가. 그래서 입술이나 입 모양, 입꼬리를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얘기하면 뭐냐면요, 추진력이 대단한 거야, 이게. 한 번 있잖아, 내가 말을 뱉은 거에 대해서는 이분이 그거는 내가 지키는 거야. 그러니까 이분이 무슨 공약을 했든 뭐를 했든 간에 그걸 꼭 지킨다는 얘기예요. 내가 한 입으로 두 말을 안 한다는 얘기야. 왜? 입이, 입이 작고 그다음에 악어의 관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권 교체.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한 거에 대해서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는 국민과 한 거에 대해서는 지키겠노라. 이제 여기에서 이제 관상에서 내가 이거를 정치 쪽으로 풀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이 실질적으로 재물은 그렇게 뭐 배우자분이 많고 그런 건 상관없이 본인의 재산으로는 그렇게 있을 수가 없어. 왜? 코를 봐봐. 재물이 있겠나? 그렇기 때문에 재물만 조금 애정운. 즉, 예, 코가 작고 재물을 지키지를 못하는 거야.
코가 좀 작네요.
그리고 학문이라든가 지혜 뭐 이런 거는 되게 어, 많은 편이에요. 얼굴, 볼. 그 강대표에서 나오는 건데 학문 같은 게 이마하고 양쪽 사이 빛을 발하는 건데 어렸을 때도 꽤 공부를 아주 성실히 잘하는 그 관상이에요. 그래서 그걸 끝까지 그, 그, 그 길로 가는 거지. 보편적으로 우리가 법조인이 됐다가 뭐 다른 길로 갔다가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그 중년에서 노년에 확 벗어나면서 과감하게 이제 정치 쪽으로 들어선 거는 뭐냐, 어디 때문에 그러냐면 턱선 때문에 그런 거예요. 턱선 때문에.
좀 각진 턱선.
어, 턱, 각진 턱선 때문에 한 번쯤은 내가 그 이런 어떤 썩어 빠진 이런 그 정권 교체를 하겠다라는 건 이게 이제 여기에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나쁜 관상은 아니지만 대신에 하고 싶은 말을 못 참아 이분이. 그 대신에 엄청 생각을 많이 하고 뱉을 때가 있거든요. 그런데 뭐 지금은 이래도 구설 <clears throat> 저래도 구설 <clears throat> 어느 분이 됐든 간에 국민을 위해서 대한민국이 부강하는 게 좋은 거니까 뭐 관상은 이 정도만 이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음, 감사합니다.